안녕하십니까, 최영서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에너지의 방향의 차이에 따른 함께하는 시간이 달라서 서로 이해하지 못하는 부부, 그리고 사랑을 표현하고 받아들이는 방법의 차이에 의한 사랑의 언어를 서로 이해하지 못해서 서로 잘 통하지 않는 부부, 그래서 갈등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선택하고 결정하는 그 방법의 차이에 대한, 그 선호의 차이에 의한 갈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삶은 선택의 연속이라고도 하잖아요. 매번 선택해야 하고 그 선택에 따라 결정된 인간의 삶이 계속 달라집니다. 그래서 선택할 때 있어서 굉장히 사고 위주로 논리적이고 객관적인 것을 바탕으로 해서 선택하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요. 관계 중심적이고 굉장히 감성적으로 선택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 따라서 사고형 그리고 관계형이라고 하는데요. MBTI에서는 사고형과 감정형이라고도 합니다. 관련해서 질문해 주신 분이 계셨는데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간단하게 드리자면, MBTI에서는 이제 사고형은 아시고 감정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것은 스위스 정신과 의사인 칼 구스타프 융의 심리유형론에서 비롯된 건데, 이자벨 마이어스라는 딸과 캐더린 브릭스라는 어머니 두 모녀가 개발한 성격 유형 검사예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용해 보셨을 거고 전 세계적으로도 아주 많이 통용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감정형이란 단어가 틀리지 않아요. 많이 통용되고 있는 것만큼 정확한 단어일 텐데요. 왠지 이성적인 사고형에 비해서 감정적이다라는 표현은 약간 열등한 느낌을 좀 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런 게 좀 있죠. 그런데다가 이 칼 융이 주장한 그 이론의 근거를 해서 보면은 판단을 할 때 사람 간 상호작용과 관계를 중요한 기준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현재까지 표기는 MBTI와 동일하게 F, feeling인 F라고 하는데요. 이 디퍼런스학에서는 DAS라는 것을 통해서 디퍼런스 진단검사를 하는데, 이 검사를 했을 때는 한국어로는 관계형이라고 명명합니다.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크게 틀리진 않을 것 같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조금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관계형과 사고형에 따라서 이제 서로 갈등하는 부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최근에 굉장히 핫하게 인기가 있죠. 부부의 세계라는 드라마에서 보면 재혼 커플인 이태호와 여다경 부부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처 지선우의 아들인 준영이가 집으로 왔죠. 그 다음에 갈등이 또 발생을 합니다. 두 사람이 자꾸 다투잖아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다투는데 그걸 아이가 보는 게 좋지 않다. 안정적인 제3의 공간에서 좋은 환경에서 아이가 자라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유학을 준비하는 아내가 있고요. 아빠 곁에 있고 싶어서 내 곁에 두고 싶어서 데리고 왔는데 그런 아이를 외국으로 멀리 쫓아내 버린다고? 라고 생각하면서 굉장히 화를 내는 남편이 있습니다. 물론 이 상황이 드라마 보신 분은 이해가 되실 거고, 그렇지 않더라도 충분히 상상이 가고 어떤 상황이겠구나 하고 납득할 수 있는 부분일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전체적인 드라마 내용을 보면 조금 더 복잡한 요소가 있지만 이 장면만에서 본다면 아내는 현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논리적 그리고 이성적인 근거로 최상의 결과라고 생각해서 선택한 거예요. 부부가 자꾸 싸우고 아이가 전처와, 그러니까 엄마와 아빠 사이 왔다 갔다 하면서 사는 거는 굉장히 불안하고 안 좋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본인도 이 아이가 여전히 살갑고 다 편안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불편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이가 유학 가는 거 꼭 재혼 부부나 이혼 부부가 아니어도 많이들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유학을 가서 조금 더 편안하게 제3의 공간에서 공부하는 건 괜찮다라고 나름대로 객관적인 판단을 이성적으로 한 거고요. 남편 같은 경우는 아버지의 불륜으로 인한 이혼 그리고 재혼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얼마나 많이 상처를 받았겠어요. 또한 이 자신도 아버지가 가정을 버렸기 때문에 상처받았던 기억이 있으니까 자기 자신과 아이를 동일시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이 아이와 관계를 개선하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 친밀감 증진이 굉장히 중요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선택하는 걸 관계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부부는 서로 사랑해서, 너무 사랑해서 사랑한 게 죄는 아니잖아 라고 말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laughs> 막 후벼 파는 그런 행동을 하면서까지 가정을 버리고 새로운 사랑을, 가슴 뛰는 새로운 사랑을 선택했어요. 그랬는데 자기가 선택했던 그 사랑, 안정적인 가정보다는 가슴 뛰는 그 새로운 사랑을 선택했는데 이랬던 사람이 지금 자신이 선택했던 그 사랑한테 화를 내고 있는 거죠. 왜 그럴까요? 아니, 질문을 좀 바꿔보면 언제 이렇게 화를 냈을까요?
바로 사랑하는 아이, 미래, 거취를 놓고 중요한 결정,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때 그 선택을 하는 기준이 달랐기 때문에 둘이 계속 부딪히고 갈등하는 겁니다. 비단 드라마의 경우에서 아니더라도 상당히 많은 부부와 커플들이 이런 것 때문에 다툼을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예를 좀 보자면 이렇게 부부 문제뿐만 아니라 요즘에 경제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구조조정 같은 일이 안타깝지만 발생을 합니다. 지금 무급휴직 하시는 분도 너무 많고 유급휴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떠한 회사의 CEO예요. 지금 대표가 있는데 회사가 너무 어려워서 직원을 한 명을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해고를 해야 됩니다. 물론 그렇다면 회사의 이익에 다 따져보고 가장 현명한 결정을 내리겠죠. 조금 여유가 있다면 어렵지 않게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런데 정말 어려운 지금 같은 때에 반드시 한 명을 잘라야 한다, 정리해고를 해야 한다 했을 때 좀 젊고 똑똑한 일 잘하는 계약직 인턴 직원이 있고요. 가끔 실수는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오랫동안 회사에 충성한 중견, 당연히 정규직이겠죠. 중견 간부가 있습니다. 한 사람을 정리해고를 해야 한다면 누구를 할까요? 어떤 선택을 할지 굉장히 난감할 수 있습니다. 급여를 따지자면 일 잘하고 젊고 급여도 적게 주는 인턴이 낫겠죠. 그러면 간부를 정리하고 해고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분이 아버지와 함께, 이 대표와 함께 굉장히 오랫동안 이 회사에 있었고 아주 가족 간에도 끈끈해요. 그리고 이 간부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는데 아이고 아파요. 희귀 난치병을 앓고 있어서 자꾸 넘어지기도 하고요. 이렇게 좀 병원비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반드시 일을 해야만 하고 돈을 벌어야만 하는 아주 어려운 가장이에요. 그리고 나이도 있기 때문에 지금 회사를 그만두면 다시 직장을 구하기도 더 어려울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랬을 때 이 CEO라면 어떤 선택을 할까요? 물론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회사 사정이 조금 여유가 된다면 당연히 현명하고 합리적인 회사의 이익이 되는 판단을 할 거예요, 누구나. 그러나 지금같이 너무 어려울 때, 그리고 이 두 사람의 관계가 너무 좋을 때라면 일을 조금 잘 못하고 아이 때문에 신경 쓰느라고 자꾸 실수했을지라도 마음이 이렇게 기울 수도 있겠죠. 이렇게 많이 기울어가는 사람은 관계형이라고 할 수 있고요.
무슨 소리야. 우리 회사가 어려운데 지금 이 간부는 일 오랫동안 했고 정규직이니까 월급도 많이 받았어. 그리고 요즘에 자꾸 실수해. 집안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회사에 이렇게 자꾸 불이익을 끼치면 안 돼 라고 생각하고, 아, 이 친구 참 젊고 유능한데 일도 잘하는데 한번 새로운 일을 맡겨볼까? 더군다나 계약직이니까 월급도 더 적은데 오랫동안 같이 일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선택을 한다. 사고형에 가깝겠죠. 어떤 사람이 옳고 어떤 사람이 그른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전혀 다른 두 가지의 사람이 있을 때 둘 다 가능한 이야기예요. 둘 다 선택할 수 있는데 어떤 것을 선택하든지 간에 결과에는 새로운 길이 열릴 거고 또 책임을 져야 되겠죠. 이렇게 한 회사의 CEO가 아니더라도 이 부부가 한 사람은 관계형이고 한 사람은 사고형이라면 많이 부딪힐 수 있어요. 사고형인 남편과 관계형인 아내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시장에 물건을 사러 갔습니다. 마트에 장을 보러 갔는데 마트에 이렇게 장을 보러 가는 길에 길거리에서 보면 이렇게 깻잎 같은 거, 채소 파시는 할머니 있잖아요. 그러면 아내는 그걸 이렇게 보면서 아, 왠지 시골에 있던 할머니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릴 때 엄마 아빠 바빠서 할머니 손에서 자랐는데, 아, 저 할머니 파는 저 깻잎 좀 저녁 시들시들하고 별로 좋아 보이지도 않지만 그냥 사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아내가 거기 있는 거를 덥석 한 무대기를 다 산 거죠. 그러면 이 사고형인 남편이 볼 때는, 아니 저거 우리 두 식구 사는데 별로 필요하지도 않은데 저렇게 많이 사지? 더군다나 저렇게 시들시들한 거 별로 좋지도 않은데 왜 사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질에 따라서 기질이 좀 더 외향형이고 다혈질이라면 바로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좀 내향형이거나 점액질이거나 이런 분들은 말을 잘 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속으로는 똑같이 생각합니다. 처음에 신혼일 때는 아, 우리 아내 참 착하다. 정말 좋은 마음을 가졌네. 할머니를 불쌍히 여기고 어른을 공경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랫동안 같이 살고 10년 이상 산 부부라면 그렇게 신혼의 애틋한 마음이 남아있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죠. 물론 10년, 20년 지나도 애틋한 부부가 있습니다, 분명히. 그렇지만 신혼 때처럼 그렇진 않을 거예요. 서로 익숙해져 가니까요. 그러다가 요즘같이 어려울 때 경제적으로 지금 저희 기본 재난소득 이런 것도 받으시잖아요. 그럴 정도로 나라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가계경제가 어려운데 이 부인이 또 평소랑 똑같이 가서 길에서 파는 할머니 무슨 가지니 오이니 깻잎을 막 한 보따리를 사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그러면 남편 입장에서는 좀 싫겠죠. 짜증도 날 수 있고. 그랬을 때 이제 한마디 하는 거죠. 당신 자꾸 그렇게 길에서 그런 거 사갖고 오니까 우리 먹지도 못하는 걸 사서 우리 가계 경제가 이렇게 어려워지는 거 아니야? 당신이 살림을 그렇게 하니까 우리 집이 지금 형편이 이 정도잖아. 그걸 보고 애들까지 따라하면 어떡할 거야? 라고 하면서 애들 핑계를 대기도 하고 별거 아닌 문제에서 큰 싸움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아내도 한마디 하겠죠. 아, 당신은 어떻게 이렇게 인정머리가 없어? 아니, 할머니가 저렇게 파시는데 요즘같이 어려운데 얼마나 고생을 하시겠어. 그냥 저 안타깝고 시골에 있는 할머니 생각나서 내가 좀 사는 건데 그거 그렇게 뭐라고 해? 라면서 또 한마디 하겠죠. 그러면 그러다 보면 싸움이 좀 길어지고 불필요한 이상한 얘기까지 나오면서 원하지 않는 싸움으로 크게 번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자잘하게 여러 가지가 발생을 할 수 있는데요. 사고형이든 관계형이든 어느 한쪽에 우월하거나 열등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냥 좀 다른 거죠. 근데 저희가 약간 편견을 갖고 있는 게 사고형 하면 좀 똑똑한 것 같고 관계형 하면 너무 감정적이고 뭔가 조금 부족한 것 같은, 물러 터진 것 같은 그런 선입견을 가질 수도 있어요. 편견을 가질 수도 있는데요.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사고형은 또 냉정하고 못됐고 관계형은 착하고 따뜻하다. 꼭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반대인 경우도 있고요. 사고형인 아내, 관계형인 남편 분명히 있으니까요. 이랬을 때 서로를 질타하고 비난하기보다는 그것을 좀 멈추고 서로 바라보면서 왜 이렇게 사고하고 결정하는지 그 내면을 좀 이해하며 보듬어 줄 수 있는 관계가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서로의 상처를 조금 더 안아주고 감싸주면 그것을 바라보는 아이, 그것을 바라보는 가정, 주변 사람들은 훨씬 더 따뜻함을 느낍니다. 요즘같이 조금 각박해지기도 하고 다툼도 많아지는 이런 시대, 세대에서 상대방을 자꾸 비난하는 것보다는 왜 그런지 그 내면을 바라봐주는 이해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결별, 그리고 이혼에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결정적인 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